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자, 이제 준비하려 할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어. 어, 어디 보자. 야, 엄마. 엄마, 내가 죽여줄 거. 아이씨, 야, 야, 싫어요. 어, 저 크로엑스가 잘 살아남은. 어, 제 레온엑스라고 친구가 있거든요. 레온엑스는 <laughs> 레온이 있고 크로엑스는 크로우가 있습니다. 놀랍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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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가, 어, 와, 그걸 튀어오르네. 저기? 어, 어, 역시. 저기? 과연? 아, 예측만 할 수 있었는데. 여, 가자! 태워버린다! 태워버려! 자, 저기, 아! 한 방 맞고 죽는 거 싫어요. 어이없음. 아, 잠만. 음. 캐릭터 좀? 카이트. 아, 보자, 부, 부. 자, 바로 중앙에 들어가는 클래스. 중앙으로. 자, 이제 한 명이 사라진다. 어우, 야, 프랭크 무섭는데. 아이씨. 살아남아 보려고 했는데.
야, 태어나고 먹어. 자, 이제 브롤러가 한 명씩 사라진다. 와, 저기요. 어이없음. 아, 야, 음료수 먹어. 자, 여기 있어가지고. 함정, 함정, 함정. 야, 야, 함정, 함정. 크로우 X 함정. 야, 함정. 함정, 함정. 함정, 야, 함정. 아이씨. 좀 주, 맞춰보자. 아이씨, 왜 이렇게 세냐. 아, 안 돼. 이 와중에 오비네. 어디 보자. 제가, 어, 맞추는 걸 한번 맞춰볼게요. 아, 보자. 거꾸로지에. 오, 칼 정했네. 그럼 뭐 나는 하나 할 게 있지. 팸, 팸! 아니지. 응진이야? 응, 어이없음. 오케이? 유튜브가 일 위입니다. <laughs> 드링크로 이제, 이제, 우리 드링크 이제 먹으러 가는 사람들 이제 다 튕겨버릴 거야. 먼저 안으로 가가지고 궁극기를 먼저 채워주는. 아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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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 으, 순간 렉 걸려가지고 안 움직였어.
괜찮습니다. 침착하고 다시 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으, 진짜 봐봐요. 에라이. 어, 어, 어. 안 맞았어. 헛, 헛. 으. 어, 맞았다. 올. 아, 어이없음. 응, 얘 됐다. 아이씨. 아이, 쟤 계속 렉 걸려. 아, 렉 좀 이해해주세요. 이거 계속 키보드 늘려도 안 움직입니다. 야, 그걸 그렇게 달아날 생각을 하냐? 삼이 괜찮아. 어차피 네 개 먹는 거니까. 왜 이백칠밖에 안 줘? 아, 회복 좀 잘해봐. 어, 제발 렉만 안 걸렸으면 됐는데. 먼저 죽으러 달려갑니다. 아이씨. 죽었는데 궁극기를 안 채워지고. 저기 유빈이라고 되어있는. 자기 땡기 준비하고요. 아, 나오는 소리를 제대로 해야 되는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땡겨, 땡겨. 땡기, 땡기. 저! 아! 어이없음. 야! 아니, 거기서 그렇게 먹으면 어떡해. 내가 땡겼어야 되는데. 어, 괜찮아요. 시작은. 야, 크로엑스 좀 잘해봐라. <laughs> 지금 구십구 개 있거든요. 아, 일 위 한번 해야죠. 일 위. 아, 그걸 안 맞아. 아, 으, 드대 죽었어. 어차피 거기서. 프랭크가 통수를 치네. 아야, 땡기 준비하고 있어. 땡긴다! 아! 어, 저 너무 센데. 이 위 일곱 개. 아, 스타토큰이 없네요. 잠시만요. 이거 하이스트. 하이스트. 아. 아, 뭐 안 나오겠지. 역시 안 나오지. 이건 뭐 밑에 보스전. 왜? 얼마 깔 건데?
이렇게 한번 경고주고요. 이렇게. 어, 조금 있으면 한 이십 분 찍고 끊을게요, 이거. 조금 있으면 학원도 가야 되니까. 아, 저 어립니다. 열 살이에요. 근데 열 살인데 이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아, 제가 뭐 하이스트 그거 뭐지? 어쨌든 엄청 잘하는데 한번 뭐 브롤은 좀 못하지만, 아이고야 진짜. 에이 빵! 와, 그거를 딱 그렇게 하네. 아, 저거 저거 죽여야 돼. 야, 크로우엑스야, 너 왜 이렇게 못하니? 야, 땡긴다. 야, 너 땡긴다. 야, 너 땡긴다. 땡겨주고! 어, 어디 있는 거야? 으, 뭐야. 에이, 내 매직핸드. 자, 자, 땡긴다. 땡긴다, 땡긴다, 땡긴다! 아! 으, 그래. 아, 빨그립 좋았고. 아, 저기 이거 딱 지뢰를 깔아줬으니까 이제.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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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살려줘. 이거 빨리 잡아! 잡아! 빰빰. 으, 죽었어. 일로 안 가는 게 좋고요. <laughs> 와, 지뢰를 밟지 말았어야지. <laughs> 아, 오늘 뭐 진으로 제가 다 다 합니다. 아, 진한테는 스킨이 없으니까. 가자! 아, 저 비비가 있는데, 아! 아, 저런 비비! 비비 너 이리 와. 엄마, 틱, 너 끌어당겨. 아이씨. 너 가까이 붙으면 일 못해.
아이씨, 왜. 야, 너무 철벽인 거 아니야? 땡긴다! 빵! 오케이. 땡기면 자신 순간 뭐, 어떤 게 있습니다. 헛다! 와, 명중치라. 명금이라, 대치, 다, 와, 그럴까 너무 좋고. 와, 그걸 그렇게 땡기래. 짜! 또 땡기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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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한 대 맞추면 이겼을 거를. 아, 진이 공격력이 천입니다. 아닌가? 천보다 더 높나? 아야. 아, 저 궁극기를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아, 놔. 비비. 아, 틱이네. 그럼 내가 빨리 해야지. 아, 진으로 계속 하려고 했는데 진이 이 맵에서 좀 안 좋고 뭐 하이 바운티에서는 엄청나게 좋은데. 응? 뭐야? 뛰었었다 알았어. 이거 둘 다 지뢰인데 이거. 틱도 지뢰고 나도 이거 술병인데 둘 다 던지는 거네. 야, 와, 레온이다. 아이씨, 잠시만요. 야, 비비 살려줘! 야, 레온아, 제발 좀 살려줘라. 오케이. 태어난다! 태어나면 바로 한 방에 이걸. 아, 그래도 일 일에 한 번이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브록을 선택해놓고, 이걸 이렇게 컬트로 뒀다! 아, 거의 없음.
아, 맞출 수 있었는데. 아, 진짜 포코 요즘에 버프 먹어가지고 진짜. 까마귀도 버프 먹었어요. 아, 태어났다. 좀 멍청하지만 이렇게라도 해야. 첫? 아잉. 헐? 아. 더, 더, 더! 궁극기! 아! 어! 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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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야, 존바해라. 마, 존바해라고. 일 위를 한 번도 못한. 아, 놔. 자, 이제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이까지. 어, 어. 뭐 유튜브 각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 이거 그냥 완전히 유튜브 각이 없어가지고. 음, 이제 끝내겠습니다. 네, 그럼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어, 알람 설정도 해주십시오. 끝!